베트남이 쉬워 보였지? 격변지인 베트남 의료시장. 의사 권위는 한국에서나 통하지. 한국은 베트남 투자 일 위국입니다. 이천십팔 년 잠깐 중국에 일 위 자리를 내주긴 했지만 지난해 되찾았는데 한국의 베트남 투자가 양쪽으로는 계속 팽창하고 있음에도 세부적인 모습을 보면 아쉬운 점도 없지 않습니다. 인구 일억 명의 베트남 내수 시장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긴데 오늘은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인 헬스케어, 의료 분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꽤 많은 대학병원과 대형 민간병원들, 그리고 수많은 의사들이 베트남 진출에 공을 들였지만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했는데 하노이만 해도 시장에 안착한 의사는 다섯 손가락을 꼽을 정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감동입니다. 베트남 의료 분야는 제도적인 측면에서만 보면 외국 의사들에게 무주공산에 가깝습니다. 의사 면허증만 있으면 베트남에서 간단한 영어 테스트만 거친 후 의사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 베트남 의대생들도 졸업 후 전공의 수련 등의 과정조차 없이 바로 의사 면허가 주어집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경고할 정도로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 베트남 시장은 해외 진출을 원하는 한국 의사들에게 제일의 대안지입니다. 돈을 쫓아 또는 쉽게 의사로서의 성공을 위해 타국의 땅에서 보상받으려는 이들도 이젠 중국이 아닌 베트남으로 향하는 실정으로 호치민에서 얼마 전 치러진 시험에 한국 의사들이 삼십여 명 응시한 것이 현 상황입니다. 베트남 정부도 외국계 병원과 의사들의 자국 진출을 두 팔 벌려 환영하고 있습니다. 국영병원 체제에서 국영과 민영 혼합 체제로 전환 중인 베트남은 의료기술과 시설의 선진화를 위해 헬스케어 분야에서도 외국인 직접 투자 유치를 적극 추진하고 있는데 베트남 부유층들이 원정 의료로 해외에서 소비하는 돈이 연간 이십억 달러를 웃돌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주요 대형 병원들도 이런 제안에 이끌려 하노이 당국자들과 수많은 엠오유를 맺었지만 이해관계가 얽혀 엠오유는 결국 완성되지 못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베트남에 대한 묻지마 투자와 시장조사 및 문화에 대한 몰지각이 큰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베트남 시장은 언뜻 보면 진입장벽이 낮아 보이지만 막상 부딪히면 보이지 않는 각종 장애물들이 많습니다. 최소한 육 개월이라도 하노이 생활을 직접 해보며 시장조사를 해야 하는데 대부분 이런 일을 감수하지 않고 무작정 진출하는 일이 대부분이며 특히나 의사 면허를 취득하는 것만 해도 함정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시험을 통과하는 건 쉽지만 원하는 면허를 받기는 하늘의 별 따기인데 예컨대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턱관절 수술을 할 수 있는 면허만 지급해주는 식입니다. 이런 면허로 성형외과 병원을 열었다간 단속에 걸릴 수밖에 없고 무면허 의사로 낙인 찍히는 셈입니다. 외국인에게 발급해주는 의사 면허를 세분화했다는 건 거쳐야 할 서류의 도장수가 그만큼 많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의사의 지위와 역할에 대한 베트남과 한국의 문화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실패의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의대만 졸업해도 특별한 시험도 없고 혹독한 전공의 수련 과정도 없이 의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은 거꾸로 의사라는 직업이 그다지 특별할 거 없다는 인식과 동일한데 일종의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으로 이천십 년대 이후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대형 병원에 대한 민간 자본의 투자가 쏟아지면서 의사 선호도가 올라가긴 했지만 사회주의 체제에서 의사는 지식 노동자의 한 부류일 뿐입니다. 즉 자본주의 체제, 특히나 한국에서의 권위 있는 의사의 모습은 베트남에서는 무용지물이고 생각했던 만큼의 수익 또한 발생하지 않는 것에 손해만 본 채 다시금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는 실정이 대부분입니다. 현재 베트남 의료시장은 과도기적 상황입니다. 국공립병원이 제공하던 무상의료에서 민영병원 도입을 통한 유상의료 시스템으로 전환하면서 각종 혼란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우려스러운 건 대형 병원으로의 쏠림 현상으로 하노이나 호치민 같은 대도시의 국립병원들은 각지에서 몰려오는 환자들로 늘 인산인해입니다. 세 시간 줄 서서 진료는 삼 분에 그치는 일이 비일비재한데 socializing이라는 명분으로 국립병원들이 민간 투자를 받기 시작하면서 발생한 현상입니다. 첨단 의료 장비를 갖춘 대형 국립병원으로 사람이 몰리는 건 당연지사지만 대형 병원으로의 쏠림은 연쇄적으로 또 다른 부작용을 낳고 있습니다. 과잉 진료가 빈번하게 이뤄지는 터라 베트남의 건강보험은 최근 삼 년째 적자며 농촌 지방의 보건소를 비롯해 사립, 도립병원 등 일, 이 차 진료기관들이 열악한 상황에 처했다는 점도 베트남 정부의 골칫거리입니다. 베트남 정부는 의료시장 민영화의 물결을 이대로 놔둘 수도, 그렇다고 무작정 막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당분간 민영화가 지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데 매년 육에서 칠 퍼센트대의 경제 성장을 위해 인프라 건설 등 돈을 쏟아부을 곳이 산적해 있는 터라 의료 분야에 재정을 투입할 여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베트남은 근래 많은 소식을 통해 종종 접할 수 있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절대 만만치 않은 나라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이상 속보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